오케이, 자, 듀얼 플레이 한 번 더. 뭐야? 이제, 오케이, 제대로 됐다. 자, 들어가자. 오, 뭐야? 아레나까지. 오, 씨. 저 뭐냐? 야, 에? 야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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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현, 뭐지? 현질하는 사람인가? 어허, 어디 감히? 티, 티백이. 활 써야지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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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한 대만 톡! 톡! 저격, 저격 가야지. 펴! 좋았어, 매포! 자, 좋았어, 매포니까. 아, 그냥, 아니, 저 사람도 있다. 아니, 그 사람처럼 겁나 갑자기 세질 것 같은데. 어, 뭐야? 저기냐? 뿅뿅. 아, 씨! 씨. 아, 뭐야. 이 사람 초신성이야, 이거? 이거? 나는, 아니. 뭐야? 야, 헤드 왜 이렇게 잘 맞춰? 아니, 씨. 아니, 왜 갑자기 고수되는데?
우와! 아, 씨. 아니, 엑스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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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엑스곤 에바잖아. 아니, 이걸 어떻게 이겨. 야, 야. 야, 강한 한 방 가야겠다. 어디 있나. 아니, 아니. <laughs> 아니, 저 사람, 아니, 헤드 왜 이렇게 잘 맞춰? 어, 어, 정말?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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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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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니, 고수들은 그러니까 저런 게 문제야, 진짜. 아이, 진짜 너무 싫어, 저런 고수들. 아니, 어, 초보한테 져줄 거면 아니, 아예 한 방 그냥 져줘야지. 어? 진짜 나빴어. 진짜 나빴어. 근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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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게, 야, 아니, 이 단계 다시 보게? 아니, 아니, 씨. 음, 왜, 아니, 저 단계? 음, 미래의 취업 가자! 저 미래, 미래의 취업 가자고! 고고고! 아휴, 근데 유튜브가 솔직히 쉬운 게 아니네, 진짜. 버그냐? 에바잖아. 저기요. 에라이.